1. 모든 것이 변하고 있다. 지금 이 순간에도. 2. 나는 내가 원하는 것에 집중한다. 3. 나는 빛, 생명, 사랑 에너지로 가득 차 있다. 4. 나는 저항하려는 욕구와 모든 문제에 대한 욕구를 내려놓는다. 털썩. 5. 내 무의식은 완전히 긍정적으로 바뀌었다. 6. 모든 문제는 나의 능력 범위 안에 있다. 나는 나를 응원한다. 7. 나는 잘하고 있다. 나를 향한 의심, 비난, 비판을 멈추고 날 향한 사랑, 연민, 응원, 미소를 보낸다. 나는 잘 해왔고, 잘하고 있고, 잘 할 것이다. 나는 나를 믿는다. 8. 내가 찾고 있는 것도 나를 찾고 있다. 9. 나는 치유 적합적 생활 습관과 생각 습관을 가지고 있다. 10. 나는 사랑 그 자체이다.
1. 나는 100일 동안 아침 긍정 확언으로 내가 진심으로 원하는 건강하고 행복하고 풍요로운 행복한 삶을 가족들과 앞으로 50년 이상 서로 사랑하며 살게 된다. 2. 나는 매 순간 온 우주의 사랑을 받고 있다. 3. 나는 건강하고 활력이 넘친다. 4. 나는 내가 원하는 삶을 끌어당긴다. 5. 내가 먹는 모든 음식은 나를 건강하게 살린다. 6. 내가 선택한 모든 일은 나를 이롭게 한다. 7. 나는 내가 원하는 삶을 산다. 8. 나는 사랑으로 빛나는 존재다. 9. 내가 경험하는 모든 것은 나를 성장시키고 건강하고 행복하게 한다.
10. 나는 늘 온 우주 모든 존재에게 지지받고 사랑받고 사랑을 나눈다. 끝! 사랑합니다.
하나, 나는 있는 그대로 나를 받아들이고 사랑한다. 둘, 모든 것이 다 잘 된다. 셋, 나의 세상은 모든 일이 순조롭다. 넷, 나는 존재 자체만으로 이미 완전하고 온전하다. 다섯, 나는 우주의 질서, 균형, 조화, 풍요로움에 나를 온전히 맡긴다. 여섯, 내가 내 세상의 힘이다. 일곱, 나는 운이 좋은 사람이다. 과거에도 현재에도 미래에도 그렇다. 여덟, 나에게 친절을 베푼다. 아홉, 온전한 치유를 주셔서 감사합니다. 열, 내가 곧 사랑이다.
아침 긍정 확언을 시작했다. 그저 모든 것은 순리대로 나의 의지대로 진행된다. 나의 삶의 주인공은 나다. 질투도 부러워할 것도 없다. 그저 나답게 그렇게 살아가면 된다. 잘해왔고 잘하고 있고 앞으로도 잘할 거다. 걱정하지 말고 내가 생각하는 대로 말하는 대로 이루어진다. 건강하자. 삶을 사랑하자. 삶을 즐기자. 나를 사랑하자. 지금도 충분하다. 애쓰지 말자.
나는 나의 있는 그대로를 모두 온전히 사랑한다. 온 우주의 긍정에너지가 나를 온전히 지켜준다. 내가 곧 사랑이다. 모든 좋은 것이 애쓰지 않아도 쉽게 다가온다. 내 인생의 황금기는 지금부터다. 나의 마음에 빛과 사랑이 가득합니다. 내 몸은 덩어리진 암도 녹여버릴 완벽함이 있기에 나의 치유를 믿어 의심치 않는다. 오늘도 치유된다. 간절히 원하면 이루어진다. 나는 모든 두려움을 내보내고 인생의 과정을 신뢰한다. 나는 긴장을 흘려보내고 평화로움은 끌어당긴다.
나는 매일 작은 노력들을 반복해 치유된다. 지속성과 끈기는 내게 치유와 행복한 삶을 살게 할 것이다. 내 몸은 자연의 질서를 회복해 건강해진다. 모든 것이 애쓰지 않아도 편안하다. 나는 치유되는 건강한 습관을 가진 사람이다. 나는 지금 내가 할 수 있는 최선을 다하고 있다. 날마다 조금씩 쉬워진다. 나는 사람과 지구의 선한 꿈을 꾼다. 내가 보낸 선한 에너지는 배로 증폭되어 내게 다시 돌아온다. 꿈은 이루어진다. 나의 세상에서는 모든 일이 순조롭다. 나는 있는 그대로의 나를 인정하고 받아들인다. 나는 몸과 마음이 건강한 사람이다. 나는 건강하고 행복하며 풍요로운 삶을 끌어당긴다.
1. 나는 한다. 나는 된다. 2. 내게 일어난 모든 일은 감사한 선물이다. 3. 나는 숨 쉴 때마다 건강해진다. 4. 나는 나를 사랑으로 이끈다. 5. 나답게, 자유롭게, 충만하게. 6. 나는 사랑이요, 빛이다. 7. 무슨 일이 일어나든 그 일을 사랑한다. 8. 나는 지금의 기회를 잡는다. 9. 나는 온전하고 아름답다. 10. 상상대로 이루어지니 너무 기쁘다.
오늘도 건강하고 행복하다. 나는 겉으로 보이는 이상의 존재이며 내 안에는 우주의 힘이 있다. 내가 바라는 모든 것이 완벽한 시간에 완벽한 방식으로 내게 온다. 내 몸의 면역세포들의 탁월한 치유 능력으로 오늘도 건강하다. 나는 유연하고 흐름에 잘 적응한다. 모든 일은 잘 된다. 내 몸과 마음은 쉽고 빠르게 치유된다. 나의 세상에서는 모든 것이 순조롭게 풀린다. 내 삶 속에는 좋은 것들만 있다. 나는 행복을 누릴 자격이 있다. 나는 스스로 치유하는 강력한 힘이 있어 매일매일 건강하다. 나는 있는 그대로의 나를 사랑한다.
오늘 나는 반짝반짝 빛난다. 우리의 계획 안에서 모든 것이 완벽하게 이루어지고 있다. 같은 곳을 바라보는 우리는 아름다운 선한 영향력을 나눈다. 모든 것이 제자리로 돌아오고 있다. 나는 운이 좋은 사람이다. 과거에도 현재에도 미래에도 그렇다. 내가 마음먹은 대로 생각하는 대로 이루어진다. 나의 하루는 언제나 새롭고 은혜로운 시간들로 가득하다. 내가 꿈꾸던 모든 일들이 모두 이루어진다. 나는 축복받은 사람이다. 사랑과 기쁨으로 매일매일을 산다. 생각지도 않던 어느 평범한 날의 행복. 오늘이다.
내가 곧 사랑이다. 나는 나를 이유 없이, 조건 없이 그냥 사랑한다. 나의 세상에서는 모든 일이 순조롭고 좋다. 나는 내가 원하는 것을 내가 원하는 때에 내가 원하는 방식으로 얻는다. 나는 나의 의식과 무의식을 지금 여기 이 순간에 둔다. 나는 미소 짓고 웃는 습관으로 나의 행복을 창조한다. 내 선택은 언제나 옳다. 온 우주의 치유와 긍정에너지가 나에게 끌려온다. 나는 모든 사람의 모든 것을 용서한다. 그래서 평온하다. 나는 이미 치유되었다.
내게 필요한 모든 것이 이미 여기서 날 기다리고 있습니다. 단 하나의 무한한 지성은 언제나 나를 긍정합니다. 나는 건강할 자격이 있습니다. 내 치유는 이미 진행 중입니다. 내게 필요한 것은 모두 완벽한 시간과 공간 순서에 따라 내게 옵니다. 매일 놀라운 방법으로 내 삶에 풍요가 흘러옵니다. 인생은 나를 지지하고 사랑합니다. 건강이 좋아지고 더 많은 돈을 끌어들이며 관계가 훨씬 만족스러워지고 성취감을 느끼며 나를 표현할 기회가 생깁니다. 우리 가족은 평범한 일상에 감사하고 행복합니다. 인생은 우리 가족을 무조건적으로 사랑합니다.
나는 나의 치유력을 믿습니다. 내 몸과 마음은 제자리를 찾아 건강해지고 있습니다. 모든 삶이 나를 지지합니다. 나는 여유롭게 느긋하게 인생을 즐깁니다. 오늘부터 나에게
나는 내가 원하는 삶을 추구하면서 내가 가진 삶에 감사한다. 오늘 나는 모든 사람에게 사랑을 보낸다. 나는 지금 이 순간 행복하다. 내게 필요한 모든 것은 적당한 시기에 적절한 장소에서 나에게 주어진다. 나는 건강하고 에너지가 넘치며 낙관적이다. 나는 걱정을 놓아주고 나에게 평화를 허락한다. 나는 심호흡을 하고 규칙적으로 운동하며 영양가 있는 음식을 먹는다. 행복, 웃음, 평화, 건강, 부가 나를 둘러싸고 있는 이유는 내게 그럴 자격이 있기 때문이다. 내가 무엇을 하기로 마음먹든 나는 성취한다. 나는 내 몸을 사랑하고 돌보며 내 몸도 나를 소중히 한다.
항상 기뻐하라. 어제보다 기쁜 오늘이 된다. 때때로 가끔 어쩌다가 그럴 수 있다. 과정이다. 그러면서 완성해간다. 나는 모든 이들에게서 배우며 배우는 모든 이들에게 감사한다. 내 기도에는 치유의 에너지가 있다. 그 에너지가 상대에게 전달된다. 오늘 나는 사랑을 잘 표현하는 사람이 된다. 친절한 말투로. 나는 계획하고 실천할 수 있는 사람이다. 지금 실천하는 행동가이다. 나는 선하신 분의 한결같은 사랑 안에 있다. 나는 치유되었다. 나는 건강하다. 내 세포들은 최강이다. 나는 매일매일 낫고 있다. 마침내 다 나았다. 나의 치유를 이끄시는 분이 있음을 잊지 않는다. 나는 사랑받는 존재이다.